휘트니스 피플을 이용하시면서 시설적인 부분에서 어떤 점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일단 시설이 깔끔하고 또 운동할 수 있는 구역이 좀 잘 분리되어 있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담당 임미우 트레이너 쌤과 운동하면서 어떤 점이 좋으셨고 또 결과적으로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제가 처음 운동을 하는 이제 사람이어가지고 운동 기구나 좀 이런 거 사용하는 게 어려웠는데 이제 친절하게 차근차근 잘 알려주시는 게 너무 좋았고요. 그다음에 1대1로 이제 트레이닝 받으면서 제가 부족한 부분 잘 설명해 주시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제가 운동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울 수 있어서 좋았어요.
PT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.
처음 저처럼 이제 운동을 시작하는 분들이 오시면은 되게 차근차근 잘 알려주시고 어렵지 않게 알려주시니까 꼭 한번 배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.